네, 안녕하십니까. 부산 센텀 백화점, 신세계 백화점, 네, 센텀시티에 있는 언더아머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언더아머 굉장히 운동을 빡세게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죠. 네. 캠프캡 디자인도 있네요. 가방도 있고, 백팩. 퀄리티가 단단하게 괜찮네요. 가격대가 69,000원 이 정도 컨셉으로
찾으세요?
네, 후드도 이렇게 좀 스웨터 재질로 만든 것도 있고요. 지금 네, 레깅스인가요? 예, 레깅스. 그다음에 조거 팬츠도 스웨터 재질로, 가을 겨울이니까요. 가을 겨울차 좀 약간 두꺼운 재질, 여성용. 그리고 예, 스포츠 브라, 스포츠 브라도 있습니다. 스포츠 브라 한번 가격 한번 볼까요? 네, 75,000원 스포츠 브라. 그리고 네, 지금 운동화,
2X까지 하시면 되는데,
운동화 뭐 농구화처럼 좀 단단하게 잘 만들었네요. 고무가 outsole이
2X 하셔야 되는데 요거 작게 나와서
미끄럼도 좀 덜할 것 같고, 네, 밑에 뭐 뉴발란스나 나이키, 아디다스처럼 어떤 기술력이 들어간 고무는 아닌 것 같은데 뭐 탄탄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
100개 들어가고
좀 디자인 이쁘네요. camo. 네. 가격대가 원산지 차이나에서 만들었고 169,000원. 쓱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조깅화.
작게 나와서
요거는 예, 여기 보시면 어떤 특수 소재를 사용한 것도 있습니다. 위쪽이 푹신푹신하고. 언더아머, 농구화도 네, 언더아머 NBA에서도 네, 좀 본 것 같습니다. 제가 마이클 조던이 은퇴하고 농구를 보지를 않아서 네, 그래도 잡지에서 본 것 같습니다.
네, compression wear도 있고요. Compression, 네, 박서. 이게 compression인가요? 일반 박서. 예. 팬티, 사각 팬티네요. Compression이 어디 있을 건데. 예, 지금 뭐 이런 모델들. 네, 버켓도 있고요. 버켓 사이즈가 봅시다. 뭐, 예, medium으로 나와서 괜찮네요. 좀 크게 나온 것 같은데, medium. 네, medium. 예, 여기가 낮네요. 약간 좀 낮게 깔려. 네, PK 셔츠. 한번 보겠습니다. 보면, 네, 기능성 반팔 폴리 재질 같은데요. 네, 히트 기어. 네, 열을 좀 방출하는 것 같습니다. 55,000원. 55,000원 돼 있네요. 55,000원. 반바지도 좀 농구복 같은 것도 있고요. 조깅을 할 때 좋은 것도 있고, 뭐, 이런 것들, 예, 겨울철 괜찮겠네요. 겨울철 뜨끈뜨끈하게 두텁게 나왔네요. 재질이 히트 기어. 네, 역시나 좀 열을 좀 방출하는, 열을 좀 머금을 수 있는 소재로 돼 있고, 가격대는 히트 기어 돼 있네요. 13만 5천원 돼 있네요. 자, 보시면 레깅스, 네, compression wear. 색깔 괜찮네요. 이거 이런 색깔 형광으로 해가지고 camo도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camo. 보면, 네, 골고루 좀 있습니다. 뭐 가을, 여름, 뭐 운동복, 뭐 트레이닝 슈트도 있고요. 뭐 바지, 뭐 가방, 모자, 뭐 이렇게 쭉 좀 돼 있습니다. 보면 좀 알통이 좀 굵직굵직해야지 좀 이게 핏이 좀 되는 그런 느낌. 아디다스 compression이 이 2두, 3두가 좀 얇아도 좀 꽉 조이는 느낌이 있는데요. 지금 이건 한번 보셔야 되지만 위쪽에 compression wear가 없어서, 네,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네, windbreaker 바람막이, 네, 23만 9천원 되네요. 기능, 네, 소재 좋습니다. 이렇게 좀 탄탄하게, 네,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네, 부산 신세계백화점, 네, 언더아머, 네, 센텀시티 마치겠습니다.